매일 오후 아홉 시 트위치와 유튜브에서 생방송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다이아 초반 구간, 어, 다이아 극초반입니다. 극초반 구간 플레이를 피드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보자분께서는 어떤 거를 플레이 하시는지, 설마 위도우를 하나요?
적팀 한조. 안녕하세요. 적팀에 한조 있는 것 같아요.
바꾸네요. 자, 솔저를 플레이 하시네요. 자, 근데 이거, 이것도 살짝 지적할 부분이 있는 게, 위도우를 시작하자마자 픽을 굳이 해야 될까요? 저거 픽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군한테 멘탈 어택을 하면서 살짝 기분이 나쁠 수도 있거든요, 아군이. 저런 것 하나하나도 이제 조금 조금씩 영향을 미칩니다, 승리 요소에. 제가 무슨 개소리야, 뭐 헛소리하고 있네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진짜입니다. 실제로 제가 아군이 뭐 한조나 솜브라 이런 거 픽하면 바로 짜증부터 나고 픽을 바꾸더라도 그 사람에 대한 인식을 제가 안, 안 좋게 보기 때문에 진짜로 영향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보면은 다른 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을 거라는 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자, 지금 명호그 저분도 지금 솜브라 픽했다가 한조했다가 막 그러게, 그러고 있는데 저런 것도 진짜 안 좋습니다. 나중에 루시우를 결국 한다고 해도 어, 멘탈적으로 자, 조금 손상이 옵니다.
뭐지?
진짜입니다, 이거는.
아, 생생하게 들리네.
자, 일단 출발을 합니다. 조합은 뭐 라인, 자리야, 윈스턴, 솔저, 솔딜로 이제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정상적인 조합으로 진행이 됩니다.
생중계야, 생중. 한조만 볼게요, 저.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자, 화물이 요정도 밀리면은 이제 한번 윈스턴이 뛰겠죠?
메이 있어요, 메이.
아, 너무 아프다.
위에 이 층.
안 뛰네요?
이 층.
윈스턴이 로드호그 쪽으로 뛰네요?
오고 내려왔어요.
저 힐미.
로드호그는 또 내려와 버렸고, 자, 로드호그 많이 때려주는 거 좋습니다.
오케이, 감사.
자, 틈새로 때려주는 거 좋은데 지금 요 상황에서는 화물에 붙을 게 아니고 뒤쪽, 뒤쪽 이 층을 좀 이용하면서 위에 있는 라인하르트도 때려주고 시야를 조금 넓게 보는 게 좋거든요.
아, 잠시만, 나, 나, 나 온다. 아니요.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네.
이렇게 솔저로 좁은 시야 플레이를 할 필요가 없어요.
어, 저 힐 밴이요.
그리고 감도도 굉장히 빠르신 것 같은데 에임이 좀 많이 흔들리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층 메이. 뒤에. 뒤에 봐주셔야 돼. 상대 메르시 있네. 상대 메르시 있어. 호그 호그.
아, 이거는 빠져야죠.
호그 개피. 어? 메이 컷.
이거는 한 번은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저 힐 밴이요.
메르시 보는 중, 계속.
메이를 잡았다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적팀이 잡아낼 수밖에 없어요.
어? 아, 안 와?
로드호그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자, 이것도 궁 낭비죠.
힐 밴이요, 저.
자, 한번 빠졌다가 정확하게 어, 정비를 하고 들어왔어야 되는데 지금 또 아군이 좀 애매하게 하고 있죠.
뻘궁 뻘궁. 빼요 빼.
안 빠지고 그 솔저 원딜인데 딜러가 죽었기 때문에 또 빠지는 게 맞습니다.
오 그래 빠졌어요. 빼세요 빼. 비트 쳤어요.
빼라는 콜이 나왔죠.
저 끊었어요.
차요.
그리고 뺐는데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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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이거 바로 가야 돼, 바로.
여기서 로드호그가 무리하는 맥크리를 잡아내면서
없어, 없어.
이속했어요, 이속했어요.
다시 진입 타이밍이 나왔습니다.
안 돼, 못 끌었다.
네. 뭐야, 어,
자, 여기 아군이랑 같이 있는 요 포지션 어, 정확한,
탔어요.
로고 좀 가줘, 가줘, 가줘.
정확한 판단이고요. 자, 로드호그 싸움에서 이기고 또 대지 분쇄가 잘 들어가면서
라인 개피, 아, 라인 개피 라인. 아나 개피. 라인, 라인.
네, 첫 구간은 밀어내는 그림이 나옵니다.
진지하게, 진지 않아.
맥크리 어디 갔네, 근데?
맥크리, 맥, 맥그리.
맥크리 뒤.
자, 하지만 빠질 때 빠지지 못하고 처음 포지션을 너무 화물로 잡으면서 또 이후에 어, 무리한 진입으로 또 궁극기도 날렸기 때문에 첫 구간에서 좀 많이 아쉬운 모습이 보였습니다.
네, 좋아.
나이스.
자, 로드호그가 아나를 잡아주고, 자, 여기서도 화물을 너무 붙을 게 아니고 이거는 이거는 정 로드호그가 잘 빼먹었네요. 저렇게 옆구리에서 도는 플레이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층 솔저.
호그, 호그, 왼쪽에서 한 명 노리려 해요.
자, 여기서 어디로 가나 보겠습니다. 정면으로 쭉 뛸지 오른쪽 길로 빠질지.
살짝 빼도 될 것 같은데.
솔저 컷.
자, 정면으로 가네요. 오른쪽 길로 빠져가지고 저쪽 왼쪽 이, 아, 오른쪽 이 층을 먹어주는 게 좋은데 일단 정면으로 갑니다.
이 층.
이분도 굉장히 공격적이신데
정면, 정면, 정면. 이제 나 죽는다.
이 층 가까이 이 층.
좋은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냥
어, 빼요, 빼. 아이고.
어, 힐러 다 달았는데?
지금은 또 적 힐러가 왜 이상하게 적 힐러가 따로 따로 저렇게 빠져있는지 모르겠네요. 정면 쪽이 안 있고.
아우, 메이, 씨.
자, 이렇게 잘 잘라주면서 로드호그도, 자, 자리아궁이 <laughs> 자리아궁이 나왔는데 솔저궁을 켤 필요는 없죠.
아이고, 뭐야. 메이 개피.
반사적으로 키신 것 같습니다.
나이스.
자, 에임 그래도 괜찮습니다. 많이 고감도로 쓰시는 것 같은데
라인 개피야. 솔저 반피. 아, 메르시.
어느 정도 잘 맞추고 계세요. 음, 조금 저감도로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메이.
그러면 좀 에임이 확, 확, 어, 좀 더 좋아질 수도 있는데 팔에 조금 무리가 더 가긴 하지만은 그것도 익숙해지면 괜찮거든요.
아이고.
자, 이렇게 또 적이 다 정리가 되면서,
야, 저 위에 솔저, 솔저, 위에 솔저. 하나님 그 뒤 솔저. 이 층 솔저. 뒤에.
자, 포지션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딜은 좀 잘하고 계십니다.
아유, 못 끌었다야.
이 층 견제 좀 솔저.
자, 에임도 좀 괜찮아요. 은근히
끌어서 내 쪽으로 올게요.
감도는 빠른데 적솔저 저거는 빨리 그냥 낙사를 해서 죽는 게 나아요.
못, 보고 있어. 안 돼!
오케이.
적솔저 저렇게 있으면은 리스폰도 꼬일 뿐더러 궁극기 게이지도 주는 어, 좀 안 좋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빠르게 낙사할 수 있는 포지션이었기 때문에 낙사를 해서 합류를 다시 하는 게 좋습니다.
뭐야, 나 왜 이래. 됐다, 나 잠시만, 나, 나 커버 가능한.
자, 그리고 육십육 번 국도 마지막 구간은 또 좁기 때문에 좌우측 이 층을 먹는 게 또 굉장히 이거 좀 유용합니다. 그래서 또 이 층 올라왔어요.
아이고.
뒤에?
자, 근데 로드호그가 아나를 또 잘라내면서 또 한 타임 접어야 될 텐데 또 너무
보고 방 안에
어, 뭐야, 나 피했어.
또 공격적이에요, 살짝. 적 로드호그가 죽긴 했지만은 지금 아나가 없기 때문에 적팀이 좀 과감하게 들어와야 될 텐데 적팀이 또 안 들어옵니다.
이 층으로 가주세요. 이 층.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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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리야 라인 할 것 같아.
자, 솔저 궁 나오면서 요거는 또
오케이.
나이스.
뒤돌면서 궁 켜는 판단 좋았어요.
네.
근데 조금, 조금 앞이죠?
오른쪽에 자리야. 네.
예, 조금 뒤로 빼면서
보고 있어요. 자리야 개피.
이제 또 비비는 단계까지 바, 바로 왔습니다.
이 층 왼쪽.
다이렉트. 어, 자리야 반.
적팀이 이거는 조금 적팀이 너무 이상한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봐야 되죠.
아, 도크 반피.
이거는
일로 오세요. 제 뒤로 오세요. 방벽 뒤.
아나를 제압하고도 과감히 좀 밀고 나오는 플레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픽이 메르시인 탓도 있지만 메르시라도 조금 뭐 자리야 중력자탄이 있었지 않을까요?
아, 우리 존나 빨라요.
왜 이렇게 안일하게 게임을 해서 그냥 쭉 밀리는지 조금 이해가 안 가네요, 적팀 입장에서는. 자, 일단 수비도 솔저를 플레이합니다.
영호그님, 호그 하실래요?
네.
자, 솔저 자체는 지금 플레이가 굉장히 괜찮아요.
아, 저 호그 보시면 트롤, 트롤링 그냥 루시안.
그래요?
네.
음, 포지션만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구간에서 포지션만 조금만 더 이제 생각을 하신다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육십육 번 국도에서는 이제 첫 구간에서는 그 동, 이 층 동굴 쪽 나오면 그 있는 이 층 쪽이랑 주유소 뒤쪽으로 도는 이 층 쪽 두 곳이 있는데 그 두 곳 다 활용을 하시는 플레이가 좀 나왔으면 좋겠고요. 보통 일 층 그 화물에서 놀다가 이제 아군이랑 같이 이 층으로 가셨는데 그 전부터 이 층을 솔저가 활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구간에서도 그 리스폰 지역에서 갈 때 정면보다는 오른쪽 동굴 쪽으로 들어가서 또 이 층 쪽을 당연히 장악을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수비 입장에서는 네, 일단은 그냥 주유소에 있다가 상황 보고 오른쪽 이 층 쪽으로 빠지던지 아니면 뒤쪽 일 층으로 내려오던지 하면서 수비를 하게 될 텐데 보통 그런 포지션을 잡습니다. 음, 과연 이게 수비를 어떻게 진행할지 모르겠네요. 아까 공격 때 일 층 포지션을 잡았었기 때문에 수비에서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지금 에임 자체로만 봤을 때는 어 그래도 이제 다이아
겐지요?
다이아보단 조금 더 잘 쏜다 라는 생각을 좀 받습니다. 딜을 딜 넣는 거는 좀 잘 넣으시는 편이에요.
호 왜 빠졌어요?
그래 빠졌어요.
아유, 못 끌었다.
라인 일 좀.
온라인.
방벽 깨지.
자, 화염강타 피해주려고 뭐 질주도 쓰시고,
안 돼!
내려갈게요. 아이고, 아까비.
자, 이거는 또 로드호그가 무리를 해서 잘렸고요. 적팀이 또 진입 타이밍을 잡을 텐데, 자, 에임이 진짜 고감도예요 보면은. 근데 잘 맞춰요.
겐지요?
자, 루시우를 진짜 에임
오케이, 오 대오.
겐지 겐지.
좋게 잡아내면서, 자, 자리야도 잘 때려줬고요.
어, 라인 일 좀. 방벽 깨지.
자, 이럴 때는 이제 이 층에서 내려와야 됩니다, 슬슬.
아니야, 겐지, 겐지, 겐지.
왜냐면 이렇게 끌리기 때문이죠.
네.
하지만 이거 자리야가 잘 방벽을 주면서 살렸어요.
라인 케어 좀.
요거, 요거, 아나
자, 겐지가 궁을 쓰고 왔는데 이거 궁 쓰는 게 좋은 판단일지.
라인 컷.
좋은 판단이었네요.
나이스.
겐지가 대처를 제대로 못하면서,
저도 공 찼어요.
자, 전술조준경에 겐지를 잘 제압했고, 자, 지금은 화물이 요 정도까지 밀렸기 때문에 주유소 위쪽보다는 뒤쪽, 어, 오른쪽 이 층, 동굴 쪽 요쪽 이 층을 먹는 게 좋습니다.
도착. 오케이, good.
자, 이거는 또 너무 앞이죠. 로드호그도 좀 앞에 있고 저기 또 로드호그 호그가 있기 때문에 너무 앞쪽에 있으면 또 안 좋죠. 자, 또 화물이 또 많이 뒤로 밀리기 시작하네요.
어,
이렇게 되면 또 이제 또 주유소 이 층이 좋아요. 하지만 이거 한번 좀 뒤로 밀리면 포지션을 잡을 생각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방벽 깨고 가요.
지금이라도 올라가긴 하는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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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아이고.
자, 근데 아군 라인하르트가 좀 너무 멀리 갔죠?
아, 잠시만. 슬쩍 빼자.
라인 금방 가요.
양이.
아, 지금 라인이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뒤로 내려가는 게 좋습니다.
가요. 살짝 빼.
자, 일 층 뒤쪽으로 크게 크게 있으면서 뒤쪽으로 넓게 보는 게 좋아요.
도착했어요.
자, 전술조종, 아니, 나노강화제 받고 잡아내는 거 좋고요. 근데 이거 너무 한복판으로 또 뛰어들었어요.
아나컷,
아나야, 너 뭐해?
그렇죠?
아나컷.
야, 아나 가만히 있어. 우리 잠, 잠, 잠 떴다.
방금은 또 이제 이 층에, 주유소 이 층에서 내려올 필요는 없었는데,
메르시, 아, 저, 뒤에, 뒤에.
적진 한복판으로 뛰어드시면서 아쉽게 제압이 됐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딜, 딜은 잘 넣고 이제 뭐 순간순간 컨트롤이나 뭐, 뭐 화염강타 날라왔을 때 시프트로 바로 피해주거나 그런 플레이들은 굉장히 어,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오, 야.
근데 하지만 역시나 포지션 입장에서 포지션
오우, 씨.
어, 라인 방 안.
포지셔닝이 조금 안 되시는 경향이 있어요.
왼쪽, 왼쪽에 호그, 왼쪽 호그.
포지셔닝을 하려고 노력은 하시는 것 같은데 그 판단들이 조금 빨리 안 서지는 것
호그 동굴 이 층으로 가는 길.
나이스.
같아요. 지금 또 그 주유소 이 층에 있기보다는 오른쪽 뒤쪽에 이 층에 있으면 이제 프리 딜 구도를 넓게 볼 수 있습니다.
슈커.
그래도 호그가 한 명 끌어주면서
예, 라인 잡았, 아, 안 돼. 나이스.
음, 괜찮게 됐고요. 이게 정로도그가 조금 이제 깔끔한 플레이를 할 수 있다면은 그
방 안에
입니다, 이거.
일 층, 이 층 동굴 쪽에서 이제 주유소 쪽으로 보면서 끌어내면서 잡고 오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을 텐데,
호그. 방 안에 호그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솔저가 지금 아군 아나 있는 포지션이 제일 좋다, 이거 말씀이 드리고 싶었던 거고,
방 안에 호그. 야.
자, 이렇게 뒤돌아서
네.
궁을 썼지만 망치에 제압이 되면서 그래도 게임 자체는 여기서 완막을 하면서 이깁니다.
어, 고맙습니다.
나이스.
그러니까 마지막 궁극기 쓰실 때도 보시면은 어, 뒤 도는 것까진 좋은데 뒤 돈 상태로 있으셔야지, 이제 적진 있는 데까지 그냥 내려와가지고 막 다 잡으려고 막 궁극기는 육 초밖에 안 돼서 끝나는데 곧 이제 그 상태에서 내려와가지고 대지 분쇄를 맞고 제압을 되, 제압이 되는 모습이고, 고지대에 있으면은 이제 계속 유지를 하면서 있으시면 되는데 너무 내려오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아나를 끌렸다.
어, 그래도 딜 자체는 굉장히 잘 넣으시고 조금 저감도로, 감도를 조금 저감도로 연습을 하면서 포지셔닝을 조금 더 신경을 쓰시면은 네, 충분히 이제 마스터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